여유 올리신님은요. 앙큼상큼 앙이 하트 좀비 님이고요. 닮고 싶은 여자. 콧대가 높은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가 넘쳐야 한다. 무엇을 완벽하고 깔끔하게 잘하기보다는 잘할 수 있다는 의지가 강하고 열정이 넘쳐야 한다. 다가가서 말을 걸기가 힘든 사람이 아니라 자랑스러워서 언제 어디서라도 사랑받는 사람이어야 한다. 자기 주장이 강한 것이 아니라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관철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해야 한다. 좋은 직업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한다. 내가 닮고 싶은 여자, 그게 바로 나 자신이어야 한다. 이렇게 됐고요. 추천색이 됐네요. 멋진 여자네요. 근데 뭐 여자만 그러겠나요? 남자도 그러지 않을까요? 그냥 닮고 싶은 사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 이따 퇴근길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또 퇴근 인사한다.